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비가 오는 그런 또 오늘 또 일기지만 우리가 또 주 앞에 또 의인의 간구로 우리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또 사모하오니 사랑하는 백성들의 간구에 또 소망을 주께서 이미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우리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계시는 줄도 믿습니다. 오직 인내의 또 신앙과 또 담대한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간절히 또 기도하게 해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장마철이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 성도들 건강 지켜주시고 또 비로 인한 또 피해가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또 가정과 또 생업의 현장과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또 돕는 손길이 있기를 또 원하옵나이다. 또 나라와 또 민족을 위해서 오늘도 쉬지 않고 또 기도하오니 하나님, 대한민국은 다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또 믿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또 다 한마음이 되어 기도하게 해주시고 다시 우리나라의 또 부흥에 또 파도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삼송 지역의 많은 백성들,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또 교회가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오십구 장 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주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부지 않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복을 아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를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구 편 일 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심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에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사람에게 중요한 한 가지 질문이 있다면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간이 발견할 수 있는가라는 그런 또 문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또 사람들이 정말 이 세상을 운행하는 신이 있느냐, 이걸 이제 연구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데 이 답은 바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을 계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자신을 이제 두 가지 종류로 계시하셨는데, 예, 첫 번째가 이제 자연 계시라 하면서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이 모든 이 창조 세계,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이 누구신지를 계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그냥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는 것, 이런 자연, 이 또 모든 만물 세계, 이게 다 하나님의 또 주권과 섭리에, 섭리가 담겨 있다. 그래서 이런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또 하나님은 알려주셨는데, 이게 이제 자연 계시, 일반 계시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특별 계시, 그래서 하나님 누구인 걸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을 우리가 또 하나님의 또 일반 계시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특별 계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통치자가 되어주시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신 것을 인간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은 일 절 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함과 또 오묘한 또 창조 세계를 하나님 운행해 주신다는 그런 또 계시와 육, 칠 절부터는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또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또 섭리가 이렇게 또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본문은 먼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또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광활하고 무한한 하늘, 이게 이제 우주 이 만물이지 않겠습니까? 그냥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다 하나님의 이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의 웅대함과 이 장엄함, 또한 우리 또 주변의 이 자연의 섬세한 그 아름다움, 다 하나님의 솜씨이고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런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바라보기보다는 너무나도 악하고 또 죄성이 있어가지고 이 자연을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연을 숭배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계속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을 자신의 경배의 대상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했습니다. 낮과 밤이 조화를 또 이루고 낮은 낮대로 밤은 반대로 아름다운 가운데 하나님의 또 이런 섭리 또 오묘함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루하루를 이제 보내면서 그냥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됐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은혜, 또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또 계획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네 하면서 여러분 그냥 달력의 날이 아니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더 주관해 주시도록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또 섭리 가운데 늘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언어가 없고 들리는 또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리의 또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으로만 자꾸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나보다 더 지혜로우시고 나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것을 굳게 믿고 우리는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 육 절에도 하늘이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러분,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다. 해가 또 뜨고 해가 또 지고 인간 누구나 다 이런 햇볕에 다 영향을 받는 것처럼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이 통치에서 또 하나님의 또 섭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 지방은 태양을 숭배하는 그런 나라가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태양은 숭배의 대상이 아니고 늘 아침에 또 떠오르는 또 저녁 노을에 해가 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오묘한 섭리를 우리가 또 바라보며 하나님 또 의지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또 말씀과 또 자연의 또 세계와 우리 또 인생의 모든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 있기를, 또한 늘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또 있기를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줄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또 은혜의 손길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믿음으로 또 하루의 또 삶을 우리가 또 펼쳐나가기를 기도합니다.